네, 프라임 히트픽 시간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장 그래도 빨간불로 잘 달려주고 있는데요. 이 안에서 주목해볼 만한 전략 그리고 종목까지 꼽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딜사이트에서 김진균 전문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시황을 좀 꼼꼼하게 잘 들어야겠어요. 지난주에 목요일에는 뉴욕 증시 하락할 거다, 금요일에는 상승할 거다라고 하셨는데 둘 다 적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국내 증시도 반응을 해주고 있는데요. 시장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운이 좋아서 일단은 어떻게 예측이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금요일 방송에서 나스닥 오를 가능성이 높고 또 코스닥도 바닥 같으니까 다음 주 반등을 노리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나스닥 1% 이상 급등이 나오면서 또 적중을 했죠. 네, 저는 시황을 짚어드릴 때에 뻔한 얘기하는 걸 싫어합니다. 외국인 기관 수급이 어떻고 또 어떤 섹터가 얼마나 올랐느니 이런 건 사실 티커에도 나오고 또 다른 출연자분들께서도 한 번씩 언급을 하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적어도 제 코너에서만큼은 실제적으로 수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시장의 방향성과 관련된 내용 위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체크해볼 이슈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지난 금요일에 일단 좋은 뉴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을 위해서 우리 외환과 자본시장을 확 뜯어 고치겠다라는 어떤 종합 로드맵이 발표가 됐는데 이건 우리나라 증시의 어떤 체질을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정부는요, 그동안에 MSCI가 계속 지적해 왔었던 시장 접근성 문제부터 확실하게 해결을 하기로 했는데 당장은 올해 7월부터 외환시장을 24시간 내내 열고요. 해외에서도 원화 결제를 쉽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게다가 내년 3월 달부터는 코스피 상장사 전체에다가 영문 공시를 의무화해서 또 외국인들 투자자들이 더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든다고 하네요. 여기에 국민성장펀드 같은 제도를 도입해서 가계자금이 또 생산적인 곳에 투자되도록 유도하고 반도체라든지 AI, 방산, 바이오 같은 그런 4대 핵심 산업을 또 국가 전략 산업으로 팍팍 밀어주겠다라는 방침도 밝혔습니다. 이게 만약에 계획대로 되고 정말 절차대로 잘 풀려준다라면요. 언젠가는 우리나라 증시도 MSCI 선진국 지수에 편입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정말 이 MSCI 지수에 편입이 되게 되면 이 지수를 벤치마크하는 어마어마한 이 글로벌 자금들이 우리나라 증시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우리나라 증시는 한 단계 더 re-rating이 가능해지겠죠. 다음으로 주목을 할 부분은요, 미국 증시 관련한 부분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른바 또 강제적 금리 인하를 시도했습니다. 사실 금리 결정이라는 것은 중앙은행인 연준의 고유 권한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 경계를 넘나들기 시작을 한 거예요. 정부 산하의 주택금융기관인 패니메이와 프레디맥에 지시를 했어요. 무려 2천억 달러라는 거금을 투입을 해서 이 주택담보증권 MBS를 매수하라고 이렇게 지시를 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MBS를 팔았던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큰 돈이 생겨요. 그 돈으로 뭐 합니까? 또 열심히 대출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중 유동성이 그만큼 증가하면서 시장의 어떤 상승, 모멘텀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번 조치 이후에 30년 만기 고정 모기지 금리도 하루 만에 6%대에서 5%대로 급락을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민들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내 집 마련을 위해서 고민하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숨통이 확 트이게 된 거죠. 이건 이제 올해 11월 달에 예정되어 있는 어떤 중간선거를 앞두고서 물가를 잡으려는, 또 민심을 잡으려는 그런 어떤 정치적인 승부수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결과적으로 미증시도 되게 호재가 나온 것이고 우리 증시도 되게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고, 그래서 저는 지난 금요일에 이어서 미국 증시도 우리나라 증시도 둘 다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현재도 사실 비이성 과열이긴 한데요. 이런 흐름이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최근에도 텔레그램 방에서도 꾸준하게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여전히 원전, 태양광, 그리고 전력 인프라, 그리고 반도체, 로봇 이 섹터들 여전히 좋게 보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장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언급을 해주셨고요. 지속적으로 또 언급해주셨던 원전 그리고 전력 인프라주들도 오늘장에서 두드러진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시황 잘 챙겨가 보시면 좋겠고요. 저희 공략주 리뷰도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종목들이 모두 수익률이 좀 괜찮습니다. 특히나 현대차 그리고 가온칩스가 무려 20% 넘는 큰 수익률을 안겨주고 있고요. 또 두산에너빌리티도 오늘 5%라는 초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난 종목들은 좀 수익을 챙겨볼까요? 아니면 더 갖고 가볼까요?
네, 현대차는 지난주에 추천드리고 나서 25.7%, 또 가온칩스도 20% 이상 급등이 나오는 모습인데, 그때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지난주에 저희 가족방에서 고점에서 전량 차익 실현을 했었어요. 했다가 금요일에 또 재매수 사인을 냈고, 지금 또 10% 이상 수익 중인데, 오늘도 한번 팔았거든요. 오늘도 고점에서 분할 차익 실현 한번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린 종목 내지는 이제 여러분께서 개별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급등을 하잖아요. 급등을 하게 되면은 그냥 계속 보유를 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으신데, 저는 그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주가라는 것은 항상 여러분들 올랐다가 또 빠졌다가 계단식으로 올라가기 마련이에요. 아무리 좋은 모멘텀이 있고 수급이 좋아도요, 적당하게 올라가면 또 밀리게 되고 또 밀렸다가 좋은 종목이면 또 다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계속 안 팔고 계속 보유하시기보다는 적당하게 챙기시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어떤 특별한 가격들, 주요 어떤 저항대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저희 가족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현대차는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여전히 올해 실적 대비 8배 수준입니다. valuation이 multiple 8배 수준이기 때문에 정말 아직도 싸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온칩스의 경우에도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 안 파신 분들은 사실 분할 차익 실현 정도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강조드렸습니다만은 HBM4부터요. custom HBM 시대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HBM3까지는 그냥 그거 범용이죠. 모두가 똑같이 쓸 수 있는 자기만의 맞춤형 칩으로 만들 수가 없었던 건데 HBM4부터는 custom HBM이 열리게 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가온칩스라든지 이런 어떤 디자인하우스 이런 그 기업들의 역할이 그만큼 커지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전망은 저는 여전히 좋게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두산에너빌 같은 경우에도 오늘 급반등이 나왔죠. 지난주에 뭐 메타가 여러 원전업체들한테 이제 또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그런 뉴스가 나왔었는데 그 영향으로 또 원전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미국의 어떤 수많은 데이터 센터들과 또 AI들을 돌리기 위해서는요, 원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중장기 모멘텀도 너무나 좋다 이거예요. 하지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또 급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또 과열권이에요. 그래서 오후장까지 만약에 크게 안 밀리지 않고 현재까지 이런 현재 이런 시세를 까지 이쁘게 유지를 해주게 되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며칠 만에 20% 이상의 수익을 안겨줬던 현대차 그리고 가온칩스 AS 도와드려봤습니다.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두산 에너도 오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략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